안녕하세요, 무지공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자석축 키보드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지난번 소개해드렸던 글로리어스 키보드와 더불어 자석축 키보드는 원래 일반적인 기계식 키보드보다 가격대가 꽤나 높은 키보드예요. 물론 그 중에서도 비싼 제품들은 다 그만한 스펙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오늘은 비싼 제품들에 준하는 스펙을 가지면서도 가격까지 십만 원 이하로 정상화시킨 에포메이커의 에이치 이육팔을 가지고 왔어요. 에포메이커에서 리뷰 요청만 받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언박싱 들어가기 전에 저는 디자인 예쁜 상자들은 안 버리고 이렇게 따로 보관하거든요. 아마 키보드 덕후라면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제품 상자도 일단 따로 소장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쏙 들어요. 뭔가 우주적인 분위기랄까? 구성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에포메이커 각인이 있는 아크릴 케이스도 보이고 추가 구성품에는 C타입 연결선과 키캡 puller, 두 개의 여분 스위치로 가장 기본적인 구성이에요. 아, 저는 여분 키캡까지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싶긴 하네요. 이제 키보드! 키보드에는 노브, 엘시디 등 간단한 포인트만 있어도 이런 거 하나하나에 꽂혀서 저는 자꾸만 눈이 가던데요. 이 제품은 이 띠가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에이치 육십팔을 고르게 된 이유가 바로 가성비와 예쁜 띠였는데 확실히 실물파 같습니다. 참고로 컬러는 화이트 퍼플과 블랙 레드 이렇게 두 가지고요. 감사하게도 에포메이커에서 두 가지 컬러를 모두 보내주셔서 이 블랙 레드를 이벤트로 드릴 예정이에요. 그럼 타건음 살짝만 들어보고 제품 스펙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오! 알루미늄 보강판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게 딱 느껴지는 타건이었어요. 타건감은 정갈한 느낌이면서 타건음은 살짝 날카로운? 요즘 하도 조약돌 소리만 듣다가 이런 키보드 만져보니까 진짜 특별하고 매력적인데요? 다만 플라스틱 하우징이라서 약간의 통울림은 있는 그런 녀석이에요. 이제 소프트웨어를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이름이 에포메이커 에이치 육십팔이잖아요. 에이치이가 홀 이펙트의 줄임말로 일반 기계식 키보드처럼 접점으로 입력 감지하는 게 아니라 자기장 변화를 통해 입력을 감지하는 키보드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명이 길다는 장점도 있고 육십팔 배열이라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공간 활용에도 좋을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는 에포메이커 공홈에서 가장 기본 드라이버 다운받아주시면 되고요. 키보드 유선으로 연결해주시면 이렇게 커스텀이 가능해진 모습이에요. 간단하게 컨트롤 C, 컨트롤 V 등을 키 세팅을 통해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 저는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매크로 기능도 있네요. 이전 자석축 키보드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스트로크 세팅에서 키압 높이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프레스 지점을 영 점 일까지 올리면 거의 스치기만 해도 입력될 정도로 잘 반응하는데요. 제가 살펴보다가 마음에 좀 들었던 점이 시뮬레이션을 통해 잘 작동하는지 이렇게 실제로 확인도 가능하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프레스 지점 낮게 설정하고 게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스킬이 스치기만 해도 잘 나가는 것을 보니 합격! 그리고 래피드 트리거 기능까지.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입력하고 손가락을 떼면 즉시 반응하는 기능으로 타이핑으로는 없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고 에프피에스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거의 필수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디케이, 엠티, 티지엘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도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디케이는 앞서 스트로크 세팅에서 입력 지점을 설정할 수 있었잖아요. 그 지점을 키 하나에 여러 키를 설정하도록 하는 기능이에요. 입력 깊이에 따라 커스텀이 가능한 게 디케이고요. 엠티도 비슷한데 엠티는 입력 깊이가 아니라 키를 누르는 시간에 맞춰서 커스텀이 가능한 기능으로 가령 A를 작게 누르면 소문자, 길게 누르면 대문자 A로 써지도록 해서 타이핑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 티지엘은 한마디로 다른 키도 캡스락처럼 사용하게 만드는 기능인데 게임에서 한 번 누르면 뛰기, 한 번 더 누르면 원래 걷기 상태로 돌아가도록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포메이커에서 출시한 HE 육십팔 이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하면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기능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었는데 다 해서 구만 이천 원이면 입문용으로는 충분히 괜찮은 제품이겠다 싶었어요. 장점은 가성비, 그리고 매력적인 띠포인트와 컴팩트함으로 꼽아보았습니다. 스페이스바에서 느껴지는 약간의 통울림? 이 살짝 아쉽긴 한데 풀알루 키보드를 고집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